귀신이랑 하는 꿈, 귀접. 첫째, 귀접은 남자 귀신이 성적인 자극을 통해 여성의 양기를 빼앗고 즐기기 위해 찾아오는 현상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은 아주 천박한 귀신이 꿈이나 잠을 통해 여성에게 접근해 양기를 빼앗아 간다고 믿어집니다. 처음에 당하는 여성은 그 느낌을 잊지 못하고 성적인 쾌락에서 빠져나오지 못해 점점 더 빠져들어 나중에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귀접은 종종 수면 마비, 가위 눌림과 연관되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수면 마비 상태에서 귀신이 나타나는 환각을 경험하면서 꿈을 꾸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처 방법. 첫째, 충분한 휴식과 명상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영적인 보호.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부적이나 기도, 보호하는 의식을 통해 자신을 지키려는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전문가의 도움. 이러한 경험이 고통을 유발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심리적 상태를 점검하고 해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